색깔 참 예쁘죠? 보라색이요. 음, 이게 마늘 껍질이에요. 그 흔한 마늘 껍질이요. 어제는 그저께랑 이틀 동안 어, 마늘 캐느라고 엄청 고생했어요. 그런데 캐놓고 보니까 아, 뿌듯하고 대견스럽고 그랬어요. 음, 그래서 어, 오늘은 어, 마늘 껍질 차를 만들었어요. 그 옆에 있는 그 보라색 있죠? 요거는 자색 양파 껍질이고요. 음, 그리고 요 옆에 이거는요, 마늘인데 오늘 깐 마늘인데요. 아, 노끄리, 노그릇 있죠? 우리 어머니랑 옛날 옛날에 어, 밥 비벼 먹던 그 그릇이에요. 어, 제가 이거를 아주 보관을 참 잘했어요. 옛날 어머니 생각나서요. 그래서 이 마늘은요, 찐 다음에 꿀마늘 만들려고요. 우리 국민학교 동창 아이가요. 아유, 아이가 아니지 참, 할아버지인데 지금은. 우리 동창이요. 봄마다 어, 꽃, 꽃 피면 음, 꿀 따러 다니더라고요. 어, 꿀을 아주 많이 따요. 근데 아카시아 꿀보다 밤꿀이랑 옥꿀 있죠. 귀한 옥꿀이요. 음, 참 좋던데요. 독특한 향도 나고요. 아주 맛이 진해요. 그래서 저는 아주 여러 병 사놨어요. 왜냐하면 이거 숙성시키면 점점 더 좋아진대요, 꿀이. 그래서 여러 병 사놨어요. 그래서 올 여름 뜨거운데 아들, 딸 땀 뻘뻘 흘리면서 일하잖아요. 그래서 요즘 해서 주려고요. 보름 있으면 그 아린 맛이 사라진대요. 그래서 좀 해, 해놨다가 아이들 좀 주고 그러려고요. 그리고 어, 이 예쁘죠 색깔. 어, 다시마 다시 다시 팩 있죠? 다시 팩을 구해서 어, 여기다 이제 가루를 만들었어요. 어, 여기 이 믹서, 이 믹서 좋던데요. 믹서기에다가 갈았더니 아주 부드럽게 갈렸어요. 그래서 큰 수저 하나씩 해서 여기다 넣어놨는데 어우, 열두 봉이나 나왔어요. 어, 한참 먹겠어요. 이러면은.
그래서 지금이요? 지금 이렇게 개 짖네. 어, 지금이요? 참 색깔 이쁘죠? 이쁘죠? 불을 껐는데도 어, 이게 달아갖고 렌즈가 달아서 음, 색깔 참 이쁘죠? 음, 맛은 아직 몰라요. 저희가 안 해 먹어봤거든요. 처음 이렇게 해봤어요. 근데 맛은 아직 몰라요. 근데 그 상황버섯 하면 어, 제일 먼저 뭐가 생각나세요? 음, 암세포를 어, 아주 억제하는데 탁월하다 그러잖아요. 상황버섯이. 그런데 말이에요. 어, 이 마늘 껍질 있죠? 이 마늘 껍질이 어, 유방암 같은 경우는 그 항암 억제 그 효과가 구십 퍼센트나 된대요. 구십 퍼센트. 뭐 간암이고 일반암들도 보면 칠십 퍼센트 막 이렇던데요. 대단하네요. 이 마늘 껍질이. 음, 그 양파 껍질, 사과 껍질, 또 쌀겨. 여하간 알맹이보다 그 겉껍질에 더 좋다는, 더 좋다 그러잖아요. 그쵸? 어, 영양 성분이 그 껍질, 겉껍질에 그렇게 많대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거 모르고 다 벗겨내고 버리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는 어, 마늘 껍질 같은 거 버리지 말고 이렇게 차로 끓여 먹어야겠어요. 제가 그 몇 년 전에 유튜브에서 본 기억이 나는데, 어, 할머니더라고요. 할머니인데 세상에 몸을 보면 완전 아가씨예요. 군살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뭐를 먹었냐면 식초 마늘 있죠? 마늘에다가 식초에다가 마늘을 담근 거예요. 그래서 밥 먹을 때마다 몇 알씩 먹었대요. 그랬는데 그렇게 음, 콜레스테롤 있죠? 콜레스테롤도 없어지고 피를 일단은 뭐 맑게 하는 거겠죠. 얼마나 좋겠어요? 그 체지방, 체지방. 특히 나이 들면 그 체지방 때문에 걱정인데, 아, 체지방도 없애준다니 얼마나 좋겠어요. 마늘, 마늘 껍질 차가 그렇게 좋다니, 어, 한번 열심히 먹어야겠어요. 음. 그래서 여름이니까 더우니까 어, 이걸 식혀서 냉장고에 넣었다가 시원하게 이렇게 먹어봐야 되겠어요. 하여튼 올여름 열심히 먹을 거예요. 아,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어요.